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초등부 매일 어묵입니다. 오늘도 매일 어묵 영상을 함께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응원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하나님, 오늘 어묵의 제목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마음 가운데 기도의 제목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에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말씀의 약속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읽을까요? 오늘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떤 어, 기도가 있었고 또 그 기도에 응답하셨는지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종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는 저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제가 주인 아들의 아내감을 순탄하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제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저는 지금 우물가에 서 있고 성의 여자들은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중 한 여자에게 그 물동이에 있는 물을 좀 먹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할 때 만약 그 여자가 마시세요, 내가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먹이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 여자를 주의 종 이삭의 아내감으로 알겠습니다. 주께서 제 주인에게 은혜 베푸신 것으로 알겠습니다. 종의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성에서 나왔습니다. 리브가는 브두엘의 딸입니다. 브두엘은 아브라함의 동생인 나홀과 그나, 그의 아내인 밀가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리브가는 어깨에 물동이를 메고 있었습니다. 리브가는 매우 아름다운 처녀이며 남자와 가까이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리브가는 우물로 내려가서 물동이에 물을 채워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요, 아브라함의 어, 종인 어, 아비멜렉이 특별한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고 지금 어, 아들 이삭, 아, 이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백 세 때 얻은 아들이잖아요. 이 아들이 장성하 이제 결혼할 때가 됐는데 그 결혼할 그 아내, 아내를 찾으러 이 종을 보냅니다. 아, 얼마나 그 중요한 부탁이에요. 중요한 부탁 앞에서 이 종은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하나님, 하나님은 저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제가 아들의 아내감을 순탄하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내를 찾는 여러 가지 그 방법이 있겠죠. 또 우리 친구들은 지금 뭐 아내나 남편을 찾을 나이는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이 간절히 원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해결해야 되는 문제, 아니면 누군가에 부탁받은 어떠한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우리의 막 머리를 쓸 수도 있고 계획을 잘 세울 수도 있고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에 어, 전화를 해볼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텐데 지금 오늘 아브라함의 종은 우리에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첫 번째 방법, 그리고 첫 번째 방법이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중요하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기도의 내용을 보면요, 아주 구체적으로 기도해요. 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저는 지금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성의 여자들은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 있습니다. 제가 그 중 한 여자에게 그 물동이에 있는 물을 좀 먹게 해주시오 라고 말할 때, 만약 그 여자가 마시세요, 내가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먹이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 여자를 주의 종 이삭의 아내감으로 알겠습니다. 이 모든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아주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정성껏 하나하나 하나하나 나의 상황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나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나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기도하고 있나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계신 분이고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는 것을 정말 즐거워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 함께하고 싶은 친구랑은 어, 오래오래 이렇게 같이 함께할수록 좋, 좋죠. 네, 그냥 잠깐 안녕 하고 헤어지지 않습니다. 어, 짧게 만나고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긴 시간 함께 보내죠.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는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또 우리 친구들의 상황과 마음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이야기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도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안녕.